선생님 안녕하십니까? 대구시 김일봉 내과의원 김일봉입니다. 오늘은 2017년 10월 17일 화요일이 되겠습니다. 저희 김일봉 내과의원 초음파 정리를 선생님들과 같이 공유하게 돼서 정말로 기쁘게 생각합니다. 예, 오늘은 59세 여성분에서 우측 간엽 후하구역 S6, 또 우측 간엽 전상구역 S8번, 그리고 초음파에서는 보이지 않았지만 CT에서 보이는 우측 좌측 간엽 외측 하구역 S3 부분의 간혈관종 정리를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우선 정리에 앞서서 광고를 하나 하고자 합니다. 제가 초음파를 배우시는 의사 선생님을 위해서 초음파 아카데미를 운영하고 있습니다. 이름은 용초사입니다. 왜 용초사냐면 이것은 용산 초음파 사랑 모임이었습니다. 처음 시작한 데가 용산구 신계동 대림 이편한 세상이었습니다. 저희 딸의 집이었지요. 거기에서 시작했는데 지금은 장소를 옮겼습니다. 서울 서부역 맞은편 서울역 디오빌 오피스텔입니다. 지금 10월 달에 제16기가 진행되고 있고 11월 5일부터 11월 16일까지 진행되는 제17기 회원을 모집합니다. 17기 회원은 8명 정원인데 지금 5분이 등록해서 3자리 남았습니다. 이 워크샵은 토요일 화목에 진행되고, 토요일은 제가 하고 화목은 서울 메디칼 초음파 아카데미 김일봉 초음파 교실 강사님들이 담당합니다. 실습 위주로 진행하고 아주 참여쌤이 열기가 대단합니다. 요번 17기 스케줄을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17기 스케줄 11월 5일 하루 종일 하고 7일 날, 9일 날 화목, 11일 날 토, 12일, 14일 화요일, 16일 목요일 이런 식으로 진행이 됩니다. 예, 그리고 용초사에 가입하시는 분에게는 제가 만든 초음파 스캔 DVD 동영상 강좌를 USB에다 담아가 드리겠습니다. 이 동영상 강좌는 스캔법을 아주 자세하게 설명해주는 DVD입니다. 예, 용초사에 가입하신 분은 그냥 무료로 선물로 드리고 DVD만 단독으로 구입하시려면 우송료를 포함해가 33만원 됩니다. 대구 김일봉내과 053-743-2089, 010-4532-2089, ilbongkm hanmail.net로 연락하시면 택배로 보내드립니다.
그리고 용초사에 가입하신 분은 계속 선생님들하고 인연을 가지게 되겠습니다. 지금 용초사 15기, 16기인데 15기 선생님도 이렇게 아주 열심히 합니다. 그러니까 저한테 질문을 이렇게 보내면 제가 이걸 답도 이렇게 보내드립니다. 그리고 용초사분들끼리 서로 아주 친해가 카톡방으로 서로 소식도 전하고 이렇게 됩니다. 이렇게 자기가 모르는 증례를 저한테 물어주시고 또 이렇게 또 서로 용초사 회원끼리 8차례 만나가지고 교육을 받으면 서로 서로 친구가 됩니다. 아무쪼록 이 참 초음파를 배우고 싶은데 이 저 용기가 안 나시는 분은 용기를 내어서 용초사의 문을 두드려 주십시오. 예. 그러면 증례를 보겠습니다. 이 증례는 59세 여자분, 5년 전에 B형 바이러스 보유자로 진단돼가 추적 검사했고 1년 전에 이제 CT상에서 간혈관종이 발견됐다고 합니다. 초음파상에서 간혈관종. 그래서 저희 병원에 다시 한번 추적 검사했는데 요번에 혈액 검사에서는 AST 23, ALT 16, DNA가 2000 카피 이하로 정상입니다. 그러면 초음파 영상을 한번 보겠습니다. 심하부 종단상 liver의 left lobe의 lateral segment입니다. Lateral segment에 입니다. 특별한 이상이 없는 것 같습니다. Liver의 edge도 sharp하고 posterior surface도 smooth합니다. 자, 여기 inferior vena cava S1, S2, S3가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여기 S1, S2, S3, S4가 되지요. S4. CT 상에서 나중에 0.7cm 되는 간혈관종이 있었다 하는데 요 당시에 검사할 때는 혈관종을 detection 하지를 못했습니다. 아마 다시 생각하면 요것이 hemangioma의 가능성이 많습니다. 그 당시에 초음파할 때 오늘 hemangioma로 인식하지 못했습니다. 예. 다음에는 subcostal scan, left portal vein, right portal vein이죠. 예. Fat liver가 좀 있습니다. 요거는 담낭이고 left portal vein horizontal umbilical portion입니다. 예. GV가 됩니다. 그 다음에 요쪽이 GV고 right anterior inferior, right liver도 fat liver가 좀 있습니다. Left portal vein, right portal vein입니다. 여기에 보시면 probe를 subcostal에서 약간 각을 기울이니까 S6에 고에코 hemangioma가 보입니다. Hemangioma의 크기는 1.2 곱하기 2.1cm가 되고 Power Doppler의 혈류 신호가 보이지 않습니다. 다음에는 left lateral decubitus에서 GB 관찰했습니다. GB는 정상이고 extrahepatic bile duct도 정상입니다. 이제 intercostal scan, anterior inferior, anterior superior 쪽입니다. 그리고 여기 left hepatic posterior inferior, posterior superior 쪽이죠. 자세히 관찰하니까 anterior superior 쪽에 1.8 곱하기 1.3cm 고에코 hemangioma가 관찰됩니다. Linear probe로 이렇게 관찰하니까 hemangioma 잘 보입니다. Power Doppler에서 혈류 신호는 보이지 않습니다. 칼라 도플러 혈류 신호가 보이죠. 우측 신장입니다. 장축상, 우측 신장 단축상. 이거는 pancreas입니다. Head body가 되죠. Pancreas body SMA입니다. Left kidney spleen이고 left kidney 단축상 비장입니다. 정상입니다. 그래서 본 증례는 초음파로서 S6번의 hemangioma는 비교적 잘 관찰이 되었습니다만은 요 영상에서는 여기에 hemangioma 있었거든요. 자세히 끝까지 보지 않으면 hemangioma를 놓치기 쉽습니다. 그래서 자세히 보니까 hemangioma가 관찰돼가 linear로 확인되었습니다. 그리고 CT에서는 3번에 hemangioma가 있었는데 초음파할 때는 hemangioma를 인지하지 못했습니다. 아마도 이 부분에 있는 요것이 S3 hemangioma일 거로 생각이 됩니다. 그러면 CT 영상을 한번 보시겠습니다. 자, CT 영상. 여기 이제 enhancement arterial phase입니다. Arterial phase에 여기에 S8번에 요 hemangioma 있고 여기에 3번에 hemangioma 변연에 이렇게 있는 nodular globular enhancement 되는 hemangioma가 있습니다. 다음에 여기 S6번에 hemangioma가 있습니다. 변연의 enhancement가 되죠. 그 다음에 portal phase죠. Portal phase hemangioma가 여기 작은 hemangioma 8번 hemangioma는 완전히 filling 되었습니다. 여기에도 3번에도 hemangioma, 이것도 많이 filling centripetal 중심 쪽으로 enhancement가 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요거 periphery 요 좀 더 S6번에도 hemangioma도 많이 enhancement 되는 소견을 보이고 있습니다. 그래서 본 증례는 hemangioma로 진단이 되었습니다.
그러면 제가 만든 초음파 스캔법 DVD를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예, 그러면 right liver의 subcostal scan법에 대해서 같이 공부해 보겠습니다. Right liver는 이렇게 AP diameter가 굉장히 길지요. 그래서 이 anterior과 posterior를 나누겠습니다. 그래서 anterior 중에서 위쪽은 anterior superior 8번이 되고 이쪽은 anterior inferior이 되겠습니다. Anterior inferior이 되고 이쪽은 posterior superior, posterior inferior이 됩니다. 그러면 이제 우리가 랜드마크가 있습니다. Anterior inferior는 GV가 랜드마크가 되고 그 다음에 posterior inferior는 right kidney가 랜드마크가 됩니다. 그러면 이제 subcostal scan을 시작합니다. 자, 보시면 right를 liver를 볼 때는 우선 left portal vein을 먼저 찾고, 자, left portal vein을 보겠습니다. 자, 여기에 left portal vein horizontal, 여기 right portal vein 만나는 부분이죠. 만나는 보고 그 다음에 probe를 portal vein을 보면서 따라가야 됩니다. 우리가 초음파를 간 초음파할 때는 그냥 스캔하는 것이 아니고 portal vein을 따라가야죠. 자, 이렇게 portal vein을 따라갑니다. Probe 위치를 이렇게 됩니다. 자, probe 위치가 이렇게 GV가 여기 있죠. 이 부분이 되죠. 영상을 한번 보겠습니다. 영상을 보시면 이 부분이 GB 위치고 여기에 portal vein이 두 개로 나눠집니다. 이 부분이 anterior이고 이 부분이 posterior입니다. Anterior는 anterior inferior이 있고 anterior superior인데 지금 이렇게 probe로 향하죠. 그러니까 이것은 anterior inferior. Probe로 향하면 그 inferior이 되죠. 5번이 됩니다. Anterior superior는 이쪽으로 가는데 각이 안 나오기 때문에 subcostal에서는 anterior superior portal vein은 보이지 않습니다. 그래서 여기에 anterior 5번이 되겠습니다. 그러면 5번을 한번 tracing을 해보겠습니다. 자, 화면을 divide 하겠습니다. 자, 5번이 기시부가 되죠. 자, probe 위치가 이렇게 됐습니다. 이렇게 되는데, 자, 5번을 길게 tracing 하려면 probe를 세워야 됩니다. 이렇게 inferior 쪽은 세우게 됩니다. 자, 세웠습니다. Probe 아까에 비해서 세웠지요. 영상을 한번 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됩니다. 어떤 영상이 틀립니다. 자, 여기 anterior inferior.
예, 이처럼 아주 자세하게 설명하는 초음파 DVD입니다. 이 동영상입니다. 이 영상 이제 USB에 심어가지고 선생님들한테 드리니까 앞으로 뭐 여러 가지 스마트폰으로도 볼 수 있고 그쪽 뭡니까 노트북 볼 수 있고 여러 가지 매체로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 용초사에 들어오신 분들은 우리 단체 카톡방을 만들게 됩니다. 카톡방을 받으니까 아주 뭐 선생님들이 카톡방을 통해서 서로 이렇게 교류도 하고 서로 강의 자료도 주고 제가 강의 자료를 보내거든요. 보시고 아주 선생님끼리 친교를 다지고 있습니다. 예, 용초사 제17기 회원에 신청 바랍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십시오.